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여기 서울 강남에 온 너구리입니다. 제가 나온 곳은요, 강남에 위치한 코오롱에서 진 신축 아파트입니다. 위쪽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1층에는 정원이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1층에는 로비도 있어요. 놀러온 친구들과 커피 한 잔 마시기 좋겠죠? 우리 집 앞에 있는 20억짜리 아파트들은 지하 주차장이 없는데 우리 집은 지하 2층까지 주차장이 있어요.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어서오세요.
아우, 강남 사람.
아유, 강남에서 가성비 제일 좋은 신축 아파트.
네. 아, 가성비. 네.
이게 저희가 지금 영상이 큰 사이즈가 올라갔거든요.
그쵸.
제가 다시 왔어요.
그쵸. 바로 다시 왔지.
왜 온 줄 알아요?
뭐 전화가 하도 많이 와서.
네, 그리고 계약도 하나 나오고.
아, 그쵸.
네, 그렇죠. 여기가 가성비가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아, 근데 여기 전실 문이 없네요.
전실문은 솔직히 얘기해서 12억이거든요.
네. 네네.
안 달아주겠어요?
아, 달아주는 거죠.
달아주죠. 예, 달아줍니다. 자, 신발장이 두 칸밖에 없기는 해요.
어, 네.
예, 좀 아쉽고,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이나 이런 거는 이쪽에 있고, 가스 차단 기능까지 있네요.
네. 음.
예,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거실하고 주방 이렇게 딱 보여지는 구조.
어. 근데 이거 넓다.
요게 5구 사이즈.
가성비, 예. 아, 5군데 이렇게 넓어요?
예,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구독자님분들이 잘 아는 25평. 예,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25평인데 확 트여 있네.
그렇죠. 25평인데 12억이에요. 놀라지 마세요. 예, 예, 여기는 도곡동이거든요.
싼 거야. 엄청 싼 거야, 이 동네에서. <laughs> 그쵸.
네, 아우, 전화가 진짜 미어 터지더라 이거. 자, 이쪽 왼쪽 편에 있는 여기 메인 욕실부터 한번 볼게요. 네, 일반적인 욕실하고는 비슷한데요.
네.
그래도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도비도스에서 그래도 좀 상위 버전 이런 거 저런 거 이런 걸로 많이 좀 넣고요.
아, 그치. 네.
그리고 전체적인 평수나 이런 크기는 딱 25평에 걸맞게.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봤는데요.
네.
12억도 욕실은 어쩔 수 없나 봐요.
아, 뭐, 이 정도.
<laughs> 예, 일반적인 욕실. 예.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 가격이 그만큼 저렴합니다, 진짜.
우린 못 사지만.
예. 아, 맞아요. 그거는 맞습니다. <laughs> 자, 이쪽이 주방인데요.
<laughs> 네.
주방은 기역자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싱크 볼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상하부장은 좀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저 TV 보는 거 있네.
뭐는 거요? 이거? 이런 거는 이거요?
그 이름 뭐라고 하지?
저도 몰라요. 저희 집에 있긴 한데 저도 몰라요. <laughs> 저도 몰라.
<laughs>
냉장고 자리 한 자리 있고요.
네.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이 동선 하나는 좋다.
그쵸.
예.
주부들이 좋아하는 주방 옆 다용도실.
예, 여기 옆으로 해갖고, 예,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여기가 다용도실 하나 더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근데 세탁기는 아마 여기에다만 둬야 될 거예요.
아.
한쪽은 냉온수 그 수전이 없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세탁기 하나 딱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딱 그 사이즈 딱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식탁 자리가 있는데요. 이게 뭐 집이 25평이니까 더 큰 건 둘 수는 없겠지만 더 큰 거 둬도 돼요. 솔직히 얘기해서.
저거 더 돼. 여기 지금 이 공간이 이렇게 남는데.
그렇죠. 뭐 6인용이든 이렇게 둘 수 있는데 뭐 25평이면은 거의 4인 기준 사시니까. 여기가 2번 방인데요. 사이즈가 진짜 큽니다.
아.
2m 80에 3m 30.
어우, 이번 방이 잘 나왔다.
오, 예.
되게 잘 나왔다.
그리고 정남향이에요.
아, 여기 지금 저게 이제 21억짜리 아파트.
여기 앞에 있는 거 21억 30년 넘은 거, 이 옆에 있는 거 22억짜리 30년 된 거.
30년 된. <laughs> 네. 그쵸. 근데 저기 투자하려면은 갭 비용이 10억 넘어가죠.
예. 갭비용이 저긴 10억. 예, 여기는 5억 정도 들어가고요.
그쵸.
제일 중요한 거, 강남에 살면은 비싼 차 많이 타잖아요.
그쵸.
그 비싼 차를 바깥에 둬야 된다고. 여기는. 우리 집은 지하로 둘 수 있단 말이야.
아. 지금 가격도 거의 2배 차이야, 이 집이랑.
거의 가격 2배죠. 여기 12억이니까.
예. 사이즈 별 차이 없는데 저기는 21억, 여기는 12억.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에 에어컨 옵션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이 아파트들이 비싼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재개발 이슈 때문에 비싼 건데 재개발 이야기가 쏙 들어갔어요.
그쵸. 지금 힘들어.
예. 그러니까 분담금이 너무 세갖고 재개발 이슈가 쏙 들어가서 현재는 재개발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분담금 너무 세. 예. 예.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는 새고 이 앞에는 3, 40년 이렇게 됐다고.
30년.
네. 자, 거실 사이즈 지금 쟀는데 거실이 3m 80.
네. 오.
3m 80이고 여기가 좀 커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세로 길이가 길어요. 이 세로 길이가 7m, 이 식탁까지가 7m예요.
그쵸. 그쵸. 지금 이 멀티 공간이 이만큼 남아.
그렇죠. 아우, 크기 자체 딱 좋아. 3, 4인 가족이 살기에 딱 좋아. 그리고 자녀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도곡동 자체가 대치동 이런 데랑 가깝잖아요. 바로 옆 동네니까 학군 좋고요.
학군이 또.
학구열이 엄청 세요, 진짜.
그냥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학군 아니에요?
그렇죠. 지방에서도 올라오니까.
그쵸.
예. 자, 옆에 있는 여기 제일 작은 3번 방 보여드릴게요. 3번 방이 사이즈가 조금 독특합니다.
이렇게 엄청 기네.
긴 사이즈예요. 여기 3m 30이고 요 가로폭이 1m 80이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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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m 35.
예.
<laughs>
여기가 딱 이거 싱글 침대 있죠.
그쵸, 그쵸.
딱 두면 딱 떨어져. 예, 딱 떨어지고 이쪽에 여분의 공간 남을 수 있고 이 옆쪽으로 해서 다용도실 하나 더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러네.
예, 여기는 창고용으로 좀 쓰셔야 될 거예요. 여기 수도가 냉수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널찍해가지고 좀 홈카페로 꾸밀 수 있겠다.
그런 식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이만큼 넓으니.
창고용으로 써도 될 것 같고, 이 안쪽에는 이렇게 실외기실, 이것도 좀 널찍하게 준비를 해놨네.
아, 여기 팬트리 엄청 들어가겠네.
그러니까 아파트 구조라서 이런 공간 하나하나 좀 넓게 만들었다. 3번만 봤고요. 마지막 안방이요. 우리 집 안방 조망.
와우. 통창.
예, 통창에다가 조망 좋고요.
오.
사이즈는 지금 이게 3m 10, 3m 20이거든요.
네. 오, 크다.
자, 근데 여기가 붙박이장이 있잖아요.
네. 네.
이 붙박이장이 한 60에서 70cm를 잡아먹거든요.
그쵸?
그러면 이 한쪽 면이 붙박이장이 만약에 없다고 하면은 거의 한 4m 정도 돼요. 3m 8, 90 되니까는 거의 4m만큼 이렇게 나온다고 보면 되고요.
그쵸, 그쵸. 그쵸.
붙박이장은 기본 설치예요. 기본 설치를 해서 이거 필요 없다고 하시면 띄면 되는데 굳이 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침대 퀸 사이즈 딱 두시면 되고 위에 에어컨 옵션 있습니다.
아, 아. 그쵸.
그리고 이 집이 진짜 채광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12억대로는 마지막 남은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 위로 이제 15억대, 이제 19억대 이렇게 있죠.
그렇죠.
네.
여기 전세가가 얼마인지 아세요? 이거 나가면?
이거 나가면 한 8억 할 것 같은데? 8억이 나갈 것 같아.
7, 8억.
그러니까.
네, 7, 8억 정도예요. 그러면은 내가 갭 투자 할 거면 여기 얼마 들어간다?
5억.
5억에서 4억.
그치. 저번에 그래서 두 개 사가셨잖아.
아, 그렇죠.
<laughs> 깜짝 놀랐잖아, 우리.
저는 진짜 이게 강남은 다르다는 걸 그때 느꼈어.
<laughs> 아주머니 한 분이 오셔가지고 두 개를 그냥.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샤워기 되어 있고요. 여기도 단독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뺐네요. 그리고 세면기랑 여기 변기 다 이거 비데도 되어 있고, 예, 도비도스 걸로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도비도스.
1년에 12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이렇게 해갖고 오늘의 가성비의 제왕, 여기가 코오롱이거든요.
아.
코오롱에서 졌어요.
코오롱에서 지은 아파트.
예, 아, 12억인데 솔직히 얘기하면 이게 딴 동네에 있으면 비싸다고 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여기 강남이에요.
그쵸.
강남.
그쵸.
강남 거기에서도 제일 학구열이 높고 강남 8학군 학교가 인접해 있는 곳인데, 와, 12억인데 전세가 7, 8억에 나간다고 하니. 네.
전세가율이 거의 70%야.
그렇죠.
지금 저 앞에 있는 아파트들 전세가율 30%인데.
그렇죠. 여기는 앞에는 전세가율이 좀 낮은데 여긴 높아.
<laughs> 네. 그쵸. 여기 근데 지하철역 말해줘야죠.
아, 좋아. 지하철역은 굳이 안 타고 다니실 것 같긴 한데, 자, 양재역이 5분 정도 가면 될 것 같다.
아, 가끔 타고 다니셔. 아, 양재역.
예, 양재역 한 5분 정도 걸리고요.
네.
그리고 나가는 길에 보면요, 요 바로 앞에만 나가도 그냥 번화가예요, 그냥. 예, 바로 앞에 나가고 번화가고 학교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쵸.
뭐 강남이니까는 알겠지만은 제일 유명한 학교가 은강여고예요, 근처.
네.
왜 강남의 아파트가 비싸겠어요? 직장 가까워서잖아요. 삼성 나가시기 상당히 좋고요. 논현동 나가시기 좋고.
그런 인프라 얘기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 여기서는.
아, 그러면 그런 인프라 말고, 자,
네. 실입주금, 분양가 실입주금만.
이 뒤에 있는 아파트라고 다른 점 말씀드릴게요.
네.
이 뒤에 있는 아파트는 20억이 넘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지하주차장 없어요.
그렇죠.
자, 이 집은 12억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지하가 2층까지 파져 있고요.
그렇죠.
강남에서 130% 정도 나오는 데가 있을까요? 없다고 보는데 저는.
아, 없죠. 지하 주차장도 별로 없는데.
네, 여기는 130%까지 지하주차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강남이고 서울이다 보니까는 50% 정도는 필요합니다.
네.
자, 50%는 필요한데 12억이니까는 한 6억 정도 필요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이걸 전세로 내놓으신다 하면은 5억에서 4억 정도만 준비되시면 돼요.
아, 수수료.
투자는 5억에서 4억, 매매는 6억.
그렇죠.
아, 가성비 상당히 좋은 현장입니다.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 보고 연락주세요. 저 너구리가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 현장 도움이 됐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하마TV 너구리는 또 다른 꿀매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